여러분들, 정치에는 반드시 마약이 들어 있습니다. 이 마약을 먹지 않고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글쎄, 홍준표 전 대구시장 홍영감이 세상에 9월 달에 다시 정치에 입문한다고 하네요. 창당을 한답니다. 그동안에 내부 총질하면서 미국에 건너가서 온갖 하지 못할 짓 다 하고 국민의힘을 무너뜨리는 온갖 발언들을 다 쏟아놓고 이제 아마 집에 있으니까 심심한가 봅니다. 그런데 홍 시장님이 나오시 않아도 정치할 똑똑한 젊은이들이 너무 많습니다. 이제 홍 시장께서는 집에서 쉬셔도 돼요. 정말 왜 이러십니까? 왜 젊은이들 안에 또 들어와서 또 미꾸라지처럼 온갖 물 다 흐려놓으려고 이러십니까? 홍 시장님, 집에서 푹 쉬셨으면 좋겠습니다.